안녕하세요. TV컴과 행복한 시간이 되세요. 함께하는 이 순간을 응원합니다. 먼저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로 후원하는 사랑의 손가락 운동입니다. 꼭 부탁드립니다.
구름 너머에도 태양은 떠오른다. 김대응. 구름이 끼었다. 바라던 찬란한 태양의 모습은 보이지 않는다. 구름 사이로 붉은 빛이 보인다. 보이지 않아도 떠올라 떠오르고 있다. 구름에 완전히 가려 보이지 않아 더 이상 기다리지 않는다. 오늘도 태양은 떠올랐다. 가는 길이 그렇다. 앞에 가려진 것이 있어도 길이 있다. 그 장애를 직시하고 지나가면 보인다. 주저하지 말고 안개로 가려진 장막 속으로 걸어 들어가면 잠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잠시 후에 환한 빛이 다가온다. 보이지 않는다고 포기하고 돌아간 이들은 그들의 세계로 돌아간 것일 뿐 신세계로 들어온 이는 이 기쁨을 맛보는 추억을 영원히 가슴에 새길 것이다. 한 번은 지나가야 하지만 그 한 번도 지나가지 못하고 머무는 안타까운 이들은 그들의 운명이고 새로운 새벽을 맞이한 이에겐 좁은 문의 영광을 본 것이니 이 환희는 설명할 수 없는 광경이다. 구름 잔뜩 흐린 날일지라도 태양은 항상 불타며 일정한 우주의 길을 따라가듯이 그 길을 따라가야 한다.